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 다니시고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수업 안 듣고 멍 때리고 그렇게 중3까지 보내고 좀 고생하셨네요. 굉장히 적응하기 힘든데. 고1 때 공부하려고 마음 먹었다. 그렇죠? 마음 많이 먹죠, 사람들. 근데 솔직히 모르는 게 너무 많고 당연하죠. 초사부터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대충대충 또 1년 지나고 7, 8등급 됐어요. 자, 이과생이네요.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왜 답변을 해드리냐면 정말, 진짜, 정말, 정말 한 번, 진짜 두 번, 세 번, 가장 네 번, 진짜 다섯 번 공부를 안 한 겁니다. 이렇게. 근데 공부를 하고 싶은가 봐요. 5번이나 반복했네요. 거기다가 또 기숙사 친구들을 보면 공부 잘하는 친구 솔직히 정말 멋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니까 공부에 대한 희망, 그 다음에 인정 이런 것도 있네요. 그렇죠? 하고 싶고 공부를 그만큼 노력했다는 것도 인정도 잘 하시네요. 인정도 잘하고. 저도 정말 공부하고 싶은데 너무 안 되고 너무 안 되고 답답하네요. 진짜 도와주세요. 이상 등급 정말 목표인데 제가 생각해도 웃기지만 웃지 마세요. 첫 번째, 학생이 이렇게 질문 마감률 100%야 채택률 100%처럼 굉장히 책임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본인은 못 느끼시겠지만 이 지식인 답변을 해보면 이렇게 질문 건수가 22개인데 질문 마감률 100%, 채택률 100% 있는 사람 거의 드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본인 자신에게, 다른 사람에게 책임감 있게 잘 해주는 면이 있다는 거예요. 본인에게 이렇게 공부 못한 이유가 있겠지만 공부 잘하는 친구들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있다는 거예요. 잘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 그게 좋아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후회하고 반성하면서 공부할 준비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1년 동안 이렇게 공부를 해봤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런 상황에서는 가져야 될 마음 몇 가지를 얘기해주고, 그 마음을 몇 가지를 해주고, 마음 자세를 처음에 굳은 마음을 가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공부 방법은 제 홈의 공부 방법 제 유튜브 홈 채널 가면 500가지 이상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보시면 쭈루루 목차 보시면 공부 방법, 볼 거, 공부하는 방법, 줄치는 방법부터 계획 짜는 방법부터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500가지 넘으니까 그거 계속 찍어서 금년에도 한 500가지 찍을 거거든요. 한 1000가지 찍을 것 같아요. 500가지에서 1000가지 사이. 1500가지잖아요. 공부 방법은 다 봐도 못 볼 만큼 많아요.
근데 마음 자세를 뭘 권하고 싶냐면, 첫째, 좀 의외지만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세요. 그냥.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그러니까 잘하려고 하니까 환상적인 이기 상태가 안 되면 실망하는데 그냥 하세요. 그냥. 자, 그러면 공부 방법 뭐 하냐면 계속 어떤 것든 20번, 30번 밑줄 치세요. 그 정도면 좋게요. 7, 8등급에서는. 그냥 20번, 30번 밑줄 치고 아는 거 있으면 받아들이고 모르는 거 궁금한 거 있으면 누구한테 요거 모르겠다고 말을 써놓든지 해서 도움을 구하든지 해야죠. 그런데 이게 읽지도 않으니까, 접하지도 않으니까, 보지도 않으니까 늘 기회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읽어요. 계속. 구멍 날 때까지. 그렇게 이렇게 계속 읽는 게 적어도 1년 정도가 지나야 달라져요. 1년 정도 지나도 많이는 아니지만 확실히 달라져요. 그러니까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20번, 30번 줄치면서 1년 정도를 버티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저 안 한 기간이 4, 5, 6, 1, 2, 3, 그럼 6년이잖아요. 6년. 6년을 쉬었는데, 6일을 쉬었는데 하루 정도 공부한다고 확 달라져요? 그러니까 6년을 쉬었기 때문에 1년 정도는 그러면 그래도 달라지거든요. 계속 줄치세요. 이제 두 번째, 이렇게 공부 잘하는 사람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그만큼 그 학생은 공부 습관이란 게 돼 있으니까, 나는 습관이 안 돼 있으니까 이 학생 공부하는 양만큼 그냥 따라서, 그냥 흉내 내세요. 흉내. 저 학생 공부하는 것처럼 흉내 내서 공부해요. 그래서 흉내 내서 공부를 하지 마시고 공부하는 척이라도 하세요. 척. 꾸준하게. 공부하는 척 하다 보면 이게 흉내가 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빠지고, 그래서 따라서 공부를 하게 되는 어느 자신을 발견하거든요. 고2니까 안 늦었어요. 1년은 흉내내고 1년은 흉내내고 1년은 본격적으로 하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다만 1년 흉내내는 동안 계속 줄치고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아이들 다 푼 문제집 빌려가지고 해설까지 다 써있는 거 계속 해설이던 뭐든 마구잡이로 줄치고 읽으세요. 그 다음에 3번은 이게 목표가 높다니까요. 목표. 3, 4등급은 목표가 아니라 7등급, 8등급이니까 6등급이 목표여야 돼요. 6등급. 6등급 줄치고 계속하면 달성해요. 이게 달성한 다음에 6등급을 두세 번 맞은 다음에 5등급이 목표여야 돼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려요. 왜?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는 흐름이나 속도가 되기 시작하면 그러면 2, 3등급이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되겠구나 라고 둘 수 있으니까 이렇게 현실적인 목표로 하나하나 해나가요. 하나하나. 이렇게 등급이 아니더라도 국어가 내가 60점이었는데 다음에는 65점을 맞자. 이렇게 잡아요. 그래서 계속 올라가는 거. 근데 이 올라가는 것도 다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갈 거거든요. 힘들어요. 점점 점점 갈수록 공부하기가. 그리고 이 기간에는 별로 오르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 기간에는 인내하고, 인내할 때 많이 읽고 많이 줄치면 나중에 여기 올라갈 때, 급격히 올라갈 때 도움이 돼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야금야금 올리세요. 야금야금. 자, 4번. 자, 보세요. 이과생 공부를 했는데 모르는 게 너무 많잖아요. 모르는 거. 그렇죠. 모르는 게 맞아요. 모르는 게 많으면 모르는 거를 많은데 현재 하고 있는 건 안 할 수가 없잖아요. 현재 하는 것도 하고, 그렇죠? 인강도 듣고, 이런 가진 공부 방법, 시행착오 한번 겪어봐서도 괜찮아요. 여태까지 시행착오를 안 겪었으니까. 그러니까 확실하게 직코스로 가는 최단 코스의 공부 방법을 찾지 말고 그냥 해요. 공부를. 그냥 해보고, 그래야 아, 이게 잘못됐다, 잘됐다 라는 거를 나중에 공부법을 들으면 이해하지, 공부법 최단 방법, 최고 좋은 방법, 효과적인 거 가르쳐봐야 이거 따라하지도 못하고 효과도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해요. 자, 5번. 공부하는 마음 생겼어요. 그러면 마음 한번 즐겁게 해요. 모르는 재미로. 즐거움을 가지고 하나하나 더 맞추고 하나하나. 그러니까 결과는 생각하지 말고 오늘 하루하루 모르는 거 몇 개 알았으면 그럼 즐겁게. 예, 그 즐거움. 왜? 7, 8등급으로 내가 이렇게 많이 모르고 고등학교 졸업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즐거움으로 그냥 하는 것 자체가 즐겁게 해요. 계속. 따라서. 자, 그 다음에 이게 나중에 공부를 한 거를 기록을 해요. 기록. 제 채널에 보내면 학습 누적 기록부 상담 채널. 제 채널에 재생 목록에 상담 코너에 들어가면 학습 누적 기록부 있으니까 거기다 공부한 거 어떻게 기록해야 되는지 본 다음에 꼬박꼬박 기록을 하고, 그 기록하는 걸 충실하게 보면서 매일매일 통계, 이게 매주 매주 통계를 내고 이게 발전되면 그러면 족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매주 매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진지하게 반성하고, 요번 주보다 다음 주 조금 더 하려면 어떻게 할까? 조금 더 하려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현재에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현재에서. 근데 공부 방법이 뚝 떨어지거나 뭔가 되는 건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7번. 제가 이제 지식에 있는 거 진짜 몇백 명 답변을 해주는데, 이거 보면 질문 답변율부터 상대방 인정하는 것부터 자기 반성하는 것부터 그리고 공부하는 솔직한 마음 쓰는 것부터 공부할 수 있는 인성, 기본적인 인성, 공부할 수 있는 기본적 자질, 책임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르는 낯선 사람이 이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하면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사람이면 공부한다고 봐요. 저는 공부할 수 있다고 봐요. 할 수 있는 확률? 글쎄요. 조금 힘들 뿐이지 이렇게 편안하게 즐겁게 공부를 하면 거의 충분히 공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공부할 자격도 있고. 이제 하시면 돼요. 자, 8번. 공부를 하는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잠깐 정리해보면 그냥 하시고 공부하는 척 하시고 조금만 올리고, 그죠? 그냥 모르는 거 그냥 그냥 계속 읽으면서 자기 방법대로 그냥 그냥 하면서 즐겁게 하시고, 이거 기록 남기는 거, 상담 기록 남기고 통계하면서 매년 매주 달라지면서 그렇게 공부하는데 본인을 믿으라고요. 충분히 능력 되는 사람이고 충분히 할 자격 있는 사람이라. 이 글을 짧게 봐도 그런 게 느껴지는데, 자, 이거를 글을 봤는데 어디서 느껴지세요? 이렇게 제가 논술도 가르치고 면접도 가르치고 자소서도 가르치는데 이 학생 충분히 공부할 수 있을 거라는 느낌이 확 와요. 자, 8번. 그러니까 그냥 척하면서 조금 조금씩 그냥 모르는 거 자기 방법대로 자기 방법 해요. 그냥 자기 방법대로 하는데 방법 모르겠걸랑 무조건 읽어요. 읽고 밑줄 쳐요. 20, 30번씩. 응? 구멍 날 때까지 종이에. 그렇게 하고 즐겁게 하면, 그거 이렇게 정리를 하면 누군가한테, 선생님한테 도움을 요청하면 선생님이 충분히 도와주실 거예요. 애절하게 정말 꾸준하게 성실하게 공부하니까. 그죠? 그렇게 해서 9번. 자, 그래서 공부가 즐겁다. 공부가 즐겁다. 공부를 내일 또 하니까 할 수 없이 지금 자야지. 공부를 하는데 내가 죽을 줄 모르고 공부하고 있는 상태가 도달하면 욕심 가지지 마시고 그냥 쭉 하세요. 다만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이 공부한 모습을 이렇게 매주 정리해서 선생님한테 보여주세요. 선생님한테 평가받고. 그래서 조금 조금씩 고쳐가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7, 8등급에서 줄 수 있는 현실적인 공부법이에요. 공부법 스킬은 나중에 본인이 그렇게 이렇게 무식하게 읽고 무대뽀로 읽고 구멍나게 읽고 하는 상황이 되면 쭉 올라가서 4, 5등급까지 올라가게 되면 그때 가서 효율성을 위해서 공부법을 배워도 되고, 이렇게 매주 개선하면서 한두 가지 공부법만 녹여내서 활용하는 것이지, 현실적으로 공부법을 가르쳐 준다고 하더라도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친다라도 할 수가 없거든요. 그 인식을 하셔야 돼요. 본인 상황에서는 그냥 하는 거, 하는 척하고 따라서 하고 조금 조금씩 올리고 자기 방법으로 하는데 그거를 매일 매주 매주 기록을 하면서 즐겁게 그냥 하는 거예요. 즐겁게. 즐겁게 하다가 보면 충분히 하실 수 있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글의 문맥이나 글의 상황, 글 쓰는 방식, 글의 내용 이런 걸 보면 사람이 보이거든요. 인품도 보이고 인성도 보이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책임감이나 그 사람 말투도 그 사람의 성격 이런 것도 보이는데 공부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어떤 이유 때문에 안 했나 봐요. 응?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예요. 지금부터 하면 되는데 여태까지 안 했으니까 이 갭이 한꺼번에 메워지지 않으니까 1년 못 찾습니까? 자, 그러면 딱 하나 방법. 1년 동안 매일 모나미 볼펜 한두 자루를 줄만 치면 안 되고 글자도 써가면서 한 자루, 한 자루를 매일 써요. 매일 모나미 볼펜 한 자루, 파란색. 이게 막 파란색 공부법이에요. 1년 동안 매일 밑줄 치고 쓰고 밑줄 치고 어떻게 하서든 모나미 볼펜, 모나미 153, 153 파란색을 사서 매일 한 자루를 써봐요. 그렇게 해서 360자루를 쓰게 되면, 그러면 이때부터 다음에 고3에 가서는 정말 원하는 만큼 원하는 수준으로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100자루를 쓰고 200자루를 쓰면 저한테 문자 좀 보내주세요. 유튜브에 제 그 공부, 그 유튜브 제 채널에 보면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자 좀 보내주시면 제가 전화통화를 통해서 공부하는 방법 듣고 개인 컨설팅 이제 무료로 해줄 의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렇게 공부 방법 모르겠다 그러면 하나만 일주일에 한 자루, 하루에 한 자루입니다. 하루에 한 자루 쓰세요. 계속 밑줄 쳐서 구멍 내고 빵꾸 내고 애들 다 푼 문제집 달라고 그래가지고 계속 밑줄 치고 동그라미 치고 동그라미 치고 해서 20번씩 읽고 구멍 내요.
그게 아마 가장 빠를 겁니다. 360자루를 금년에 쓴 다음에 고3 돼서 공부를 하게 되면 360자루를 쓰면 제 생각에 3등급 정도 도달, 2등급, 3등급, 4등급 정도 도달한다 치면 다음에 이렇게 3등급 도달한다 치면 여기 2등급, 1등급도 가능해요. 3등급. 요거만 쳐도 3등급 될 텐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할 수 있다고 믿는데 이렇게 써 있는 거나 여러 가지들 정황이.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